We met on a summer day in June. Said you were headed on your way to Malibu. You'd never been, but you always wanted to. You moved out from the East Coast.
Feel the cool air, inhale, exhale. Now I can see my life for the first time.
Good morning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모닝 루틴 좀 하고요. 지금 고구마를 조금 구워놨고 이렇게 커피도 내려서 모닝 커피를 마시고 있는 중입니다. 수요일에는 두 시에 출근하는 날이라서요. 원래 제가 일곱 시에 하타 요가를 수업을 들어요. 열두 시에는 비냐사 클래스가 있더라고요. 비냐사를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열두 시에 비냐사 클래스를 들어갈 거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늦게 일어났어요. 일곱 시 반에 일어났어요. 영상, 저널 또 했고 그 다음에 오늘은 그 가계부도 정리를 좀 했어요. 이제 월세랑 전기세, 수도세, 가스비, 그리고 폰값까지 어, 좀 정리를 안 했을 때는 얼마씩 나가는지 잘 몰랐는데 꽤 나가더라고요, 생각보다. 한눈에 보이게 좀 적어놨고 그 다음에 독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항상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제가 아침에 읽는 책은 요건데요. 제가 인스타에 많이 찍어 올리니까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거를 읽고 아침에 시작을 합니다. 네, 지금도 독서를 한번 해볼게요.
Sunshine, never mind, oh, bring me all of your gray skies. The moonlight never seems so bright until it's the only source of all of your light. Oh, someone's
요즘에 핸드폰을 멀리하기 위해서 저렇게 뒤에 놔뒀어요. 책에 집중하기 위해서.
give me all of your gray skies. I can't hide from the skies above. They're chasing me down.
고구마 까면서 말씀해서 너무 죄송한데. <laughs> 아니, 제 몸이 자발적으로 화장실 가는 방법을 까먹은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이게 티엠아이인지 그 생리하기 전에 약간 변비가 오잖아요. 그러면서 호르몬 때문이라고 들었는데 생리를 하면은 이제 그게 해소가 되잖아요. 대부분. 원래 그렇잖아요, 몸이. 근데 끝났거든요. 근데도 해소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화장실을 가지가 않아요, 제가. 저번에 그래서 약의 힘을 빌려서 갔는데 그 뒤로 또 소식이 없어요. 내 몸이 까먹었어. 어떻게 가는 건지. 그래서 이제 고구마도 먹고 노력을 해봐야겠어. 근데 그냥 커피는 끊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 커피도 안 먹어야 되겠지만 고구마가 도움이 될라나? 제발! 나를 살려주시오, 제발.
Theaters and on H B O Max now. I don't know if I like it.
짜잔! 후, 바삭바삭. 크리스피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네, 오늘은 아침은 스크램블에다가 오리 훈제점에 남은 거랑 고구마 구운 거랑 커피에 우유 살짝 탔어요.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밝을 때 여가 가니까 진짜 좋네요. 안녕하세요.
Trying to find your love. I didn't mean to take it this far, but here we are crying in the back of my car saying it's your
아, 근데 이제 하는 거예요, 다시?
응.
일 안 하려고 이제?
응? 아니?
<clears throat>
일하면서 하는 거지, 이제.
음. 제가 요즘에 음, 어떤 걸 노력하고 있는지 아시니까 <laughs> 음, 커피를 안 먹고는 푸른 주스를 먹고 이런 식으로 먹어보겠습니다. Hey Siri, how's the weather in Seoul?
It's currently foggy and four degrees in Seoul, South Korea. Expect cloudy skies starting in the morning. Today's high will be nine degrees, and the low will be four.
안녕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인데요. 쉬는 날이에요. 연차를 썼거든요. 근데 다음 주에 아빠 생신이라서 비밀로 하고 진주로 갑니다. 오늘 지금 두 시 십 분에 차 끊어놨는데 열두 시 반이에요 지금. 그래서 준비해가지고 이제 엄마 아빠 모르게 오빠한테만 말을 해놨거든요. 가서 놀래켜 드릴 겁니다. 어, 이 딸내미가 가면 얼마나 좋아할지 정말 어, 제가 다 설레네요 진짜. <laughs> 일단은 음, 이번 주는 좀 건강하게 지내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건강한 습관을 진짜 잘 만들어 왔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아침에 모닝 루틴 하면서 미라클 모닝 하면서 이불 바로 갠다든지 혀 닦고 일기 쓰고 명상하고 버릇처럼 다 합니다. 그런 좋은 습관들은. 저번 주에 제가 좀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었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잘 지켜지다가 요즘에 좀 많이 안 지켜진 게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퇴근하고 오면 막 여덟 시 반 이렇게 되니까 그게 밤에 뭐 먹고 자는 게 조금 너무 늦고 이러다 보니까 최대한 안 먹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간단하게 먹자 이러고서 이제 과자로 시작해요. 과자를 먹다 보니까 막 끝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요즘에 화장실을 잘 못 가는 이유가 그게 큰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건강적인 것도 그렇고 몸매도 좀 되게 망가지는 것 같고 이래가지고 과자를 안 먹고 최대한 가공되지 않은 음식들만 먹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뭘 먹으려고 할 때 의식적인 선택을 좀 해서 좀 더 건강하고 더 가공되지 않는 음식을 좀 먹으려고 한답니다. 코타 치즈 샐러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새싹에 두부에 참깨 드레싱에 훈제오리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일단 두부를 먹어볼까? 음, 오리 진짜 맛있다. 얘가 죽어가나? 작은 데 있는 애는 맨날 죽, 죽는 것 같아. 작은 데 있는 애들은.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겨울이 되니까 비수기가 되다 보니까 움직이기가 너무 싫어가지고 운동을 요즘에 최근에 안 했거든요. 다행히도 요가 스튜디오가 열어가지고 월수금 주 삼 회 요가 빼먹지 않고 가는 거. 이번 주 삼 회 출석 했고요. 세 번째는 열한 시 이전에 취침하는 거. 요즘에 계속 너무 힘드니까 모르겠어요. 심리적으로 힘든 건지 일하고 오면은 그냥 자꾸 누워가지고 핸드폰 막 재밌는 것도 없는 자꾸 핸드폰만 보고 있잖아요. 머리가 뭔가 쉬는 게 필요한 건지. 근데 막 핸드폰만 보다가 열두 시 막 이렇게 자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바에는 그냥 빨리 자는 게 낫다 싶어서 열한 시 이전에 취침하는 거를 목표로 잡았는데 거의 열한 시 라운드 해서 다 잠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막 피곤함을 느끼진 않는데 이렇게 계속 라이프 스타일이 가다 보면 더 심해지고 막 아무렇지도 않게 막 늦게 자고 이렇게 될 것 같아서 어, 빨리 어, 열한 시에 잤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어, 핸드폰에 반응하지 않는 거. 이게 막 카톡 이런 거 오잖아요. 그러면은 무의식적으로 자꾸 핸드폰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핸드폰 안 보고 내 할 일에 집중하고, 음, 그래서 자주 체크 안 하는 걸 목표로 해가지고 핸드폰을 좀 멀리 했답니다. 이번 주랑 다음 주까지도 한번 신경을 좀 많이 써서 지내보고 한 이 주면은 그래도 습관이 형성이 잘 되기 때문에 어, 이번 주랑 다음 주는 좀 노력을 하는 주가 되겠습니다. 완벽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기보다는 그냥 의식적인 선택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뭘 결정을 하려고 할 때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어, 더 건강하고 좋은 습관으로 만들 수 있는 선택을 할 수는 없을까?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더 나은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까지도 잘하고 있었지만 제가 안 지켜졌던 것들 조금 더 신경 써서 이제 더 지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네, 그러면 이제 저는 좀 준비를 하고 짐을 싸서 진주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봐요.
A few moments later.
이제 진주 갈 준비했고요. 갑자기 카메라 그 메모리 카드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카메라에 안에서 뭐가 혀, 휘어 보이더라고요. 지금 어, 서비스 센터 들려서 맡기고 갈 겁니다. 저한테 왜 이런 시련을 주시는지. 진주 조심히 갈라 그랬는데. 저는 택시 불렀으니까 택시 타고 갈게요. 네, 저는 이제 진주에 도착했는데 와, 멀미해서 죽을 뻔했어요. 오빠가 데리러 온다 그래가지고 오빠 기다리는 중이에요.
아, 오랜만이요. 아, 뭐고?
아, 무거워.
뭐? 지금 어떻게 사노?
짐 없는데? 아, 나 근데 오빠 멀미를 너무 심하게 했다.
왜?
어?
왜?
왜? 멀미하는데 이유가 있나? 여러분, 이것이 진주 시내입니다.
드릴게요.
Talk about it, talk until we're dead. I love you to your heart and I love you to the top of your head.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아빠.
Maybe we don't say anything and sit in silence instead. Your eyes, the house, a thousand suns. Your mouth that holds a thousand guns. You pick me up.
음, 앞에 이거 그림도 그려놓고
잠시 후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
그림을 백화로 많이 그려놨네. 음, 그 도로는 길목에
어, 예쁘다. 진짜. 아, 잘 해놨네.
햄치즈 크로와상.
이거?
아.
아!
그것도 뭐지?
또?
아니, 그거 한 개만 된다. 한 개만 먹자.
나 커플도 먹고 싶어.
먹어라.
아니.
하나 먹어라.
어, 이거 뭐, 나 집에 사가지고.
집 빵 많다. 빵수나.
빵 벌써 먹었는데, 우리? 저를 왕따 시키고 엄마랑 오빠만 저렇게 갔어요. 저는 왜냐면 <laughs> 사진 찍는다고 여기 정신없었거든요. 갑자기 올라가지.
저도 이만 원치 해주세요.
자동으로 하는 거야?
응? 응. 뭔데? 돈 주고 싶으면 해준다. 얘는 이제 얘는 귀찮아가지고 얘는.
또를 사가지고 냉면을 픽업하러 갑니다. 육전이 진짜 맛있겠다, 엄마, 그치? 오!